안녕하세요. 세종교육청 장학관 김응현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 이에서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관련해서 학생들에게 홍보하고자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 온라인 접수 시스템에 들어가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요 수강신청 예, 배너를 클릭을 하면 수강신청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 중에 공동교육과정 이에 들어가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보일 것입니다. 예. 이백오 개의 강좌 중 두 번째에 있는 경제 쟁점 분석을 통한 진로 학업 설계를 강좌를 개설했습니다. 이 강좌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예, 강좌 내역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강좌명은 경제 쟁점 분석을 통한 진로 학업 설계입니다. 고등학교 일, 이 학년을 대상으로 소담고등학교에서 토요일 오전반 열 시에 개강을 합니다. 관련한 수업 계획서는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 다운로드 받은 운영 계획서입니다. 구월 이십사일 날, 예, 개강을 해서 시월 삼일 토요일 날 보강일까지 있는데 십일월 말이면 끝이 납니다. 공동교육과정 이는 진로를 찾는 진로 맞춤형 강좌이기 때문에 총 일곱 번씩 세 시간씩 스물한 시간에 끝이 납니다. 어, 경제쟁점 분석을 통한 진로학업 설계는 이름에서 같이 쟁점 분석을 하나 중심으로 하는데 그 중에서도 경제 쟁점을 분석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시사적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요 쟁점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진로 학업 설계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즉, 경제 쟁점이기 때문에 상경계열, 경제 경영 계열 혹은 사회계약계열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구체적인 진로학업 설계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내용은 총 칠 회에 걸쳐서 요 화면과 같은 내용입니다. 자, 학생들은 경제 일반, 미시경제, 거시경제, 국제경제, 금융 등 경제 여러 분야 중 관심이 있는 쟁점을 학생 스스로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럼 저마다 다른 쟁점을 만들어지겠죠. 그것을 개인별로 분석을 합니다. 이 분석 방법은 제가 자세히 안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모둠을 구성해서 여러 쟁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관계를 분석하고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정의, 효율, 형평 이런 정의의 문제를 가지고 가치의 문제를 가지고 접근한 다음에 나머지 모든 쟁점들을 하나로 통합을 해서 큰 쟁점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실천해 볼 것입니다. 이 자체가, 이 자체가 경제 경영 계열, 금융 계열, 사회계약 계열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무엇을 분석하는 방법을 자세히 밟아볼 예정이고요. 그 과정 자체가 경제, 경영, 금융, 사회계약과를 가는 학생들에게 진로학업을 구체화하는 내용일 것입니다. 일석이조가 되겠죠. 어, 따라서 생활기록부는, 생활기록부는 저마다 다른 기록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같은 내용이고요. 요 뒤에는 저마다 선택한 쟁점이 다르니까 쟁점 주제가 다르겠죠. 그리고 분석한 방법에 대해서 완성했고 그걸 어떻게 자신의 진로에 맞추어서 하는지를 공부하고 그것들을 기록에 남길 것입니다. 요 부분들은 진로 활동의 기록이 됩니다. 따라서 요 공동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은 두 가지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쟁점 분석을 하는 방법. 그러면 이후에 다른 과목들에서 분석 보고서를 만들 때 큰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같은 툴을 이용해서 그대로 다른 주제들을 접근해 보면 다른 학생들과 차별화된 분석 보고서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쟁점 분석의 주제가 바로 여러분들의 생활기록부에서 진로학업 설계로 연결되고 학생부 종합전형에 활용되는 그 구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함께 공부해보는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을 처음에 만들 때 진로 비전반이라고 해서 아직 진로를 구체적으로 찾지 못한 학생들을 위한 강좌를 개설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진로가 명확한 경제, 경영, 상경 계열, 금융 계열, 사회계약 계열을 희망하는 진로가 나름대로 방향을 정한 학생들을 위한 강좌입니다. 함께 공부하고 함께 진로를 설계하겠습니다. 수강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소중한 꿈 그리고 성공 진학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